해병대 예비역 연대이고요.
네. 네, 네.
이번에 해병대원특검법 찬성 의사 표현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리고 저희의 뜻을 담아서 서한 드립니다.
네. 네.
꼭 좀 의원님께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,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생하십시오.
네.
네.
고맙습니다.
네.
예비역 연대이고요.
네.
이번에 해병대원특검법 꼭 좀 통과시켜 주십사 전달드립니다.
아, 네.
의원님께 꼭 좀 전달 부탁드립니다.
의원님 지금 안 계실 출타 중이시고요.
네.
네.
오늘 사출 밑에 꼭 좀 전달해 주세요.
잘 읽어보시고
네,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.
꼭 좀 협조 좀 부탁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가시죠. 예, 예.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해병대 예비역 연대에서 나왔습니다. 해병대원특검법 찬성 동참해 주시길 꼭 부탁드리고요. 의원님께 꼭 좀 전달 부탁드립니다.
네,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 많으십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네.
이제 이쪽
해병대 예비역연대 김영우라고 합니다.
나는 다 여자 왔는데 나는 왜?
28일 날.
구천을 떠돌게 하는 것은 해병대원특검법 관련해서 꼭 좀 찬성해 주십사 부탁드립니다. 꼭 의원님께 전달
어느 의원님?
안 되신 거죠?
부탁드립니다. 예, 제가 얘기 나눴습니다.
아, 그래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. 예, 저희 해병대원 특검법
네.
네.
찬성해 주십사 서한을 전달드리거든요.
네.
이종배 의원님께 꼭 좀 전달 부탁드립니다.
네.
예,
이종배 의원 지역구 사람입니다. 꼭 좀 전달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